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재난안전대책본부장 정순균입니다. 국제 통계 사이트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사 일 기준으로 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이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세계 인구로 보자면 이 점 오 퍼센트가 코로나에 걸린 셈입니다. 일억 명을 기록하는 데는 일 년 일 개월이 걸렸지만은 이억 명은 반년 만에 돌파했습니다. 가장 빠른 속도로 백신을 접종해 유월 중순 방역 조치를 해제한 이스라엘에서도 하루 확진자가 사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팔 일부터 실내외 마스크 착용과 모든 모임에 그린패스 시스템을 확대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린패스는 백신 접종자와 감염 후 회복자, 음성 확인자에게 발급하는 증명서입니다. 이스라엘 총리는 인파를 피하고 지금 바로 백신을 맞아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우리 정부도 고심 끝에 오늘 수도권 사 단계, 비수도권 삼 단계 거리두기를 이 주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중대본 회의에서 국민의 인내와 협조로 급한 불은 껐지만은 안타깝게도 감염 확산의 불길은 여전하다며 지금은 방역이 우선이고 방역이 최대의 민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국내 신규 확진자는 지난달 칠 일부터 삼십일 일 연속 네 자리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누적 확진자 또한 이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일 년 육 개월 만입니다. 확진자가 십만 명에 도달하기까지는 약 일 년 이 개월이 소요됐지만은 불과 사 개월 만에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계 추이와 마찬가지로 국내 상황도 전파력이 강한 델타 변이로 인해서 급격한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델타 플러스 변이까지 나타나서 방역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차례 이상 접종을 완료한 사람은 삼 일 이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구월까지 전 국민 칠십 퍼센트인 삼천육백만 명에게 일 차 접종을 끝낸다는 당초 계획을 추석 전으로 앞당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까지 우리 구 일 차 접종 건수는 이십이만 천오백구 건으로 서울시 자치구 평균인 십오만 천사백구십 건보다 칠만 건 이상 많습니다. 강남구뿐만 아니라 타 지역 주민들도 우리 구에서 접종하는 사례들이 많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오월과 유월 확진자를 분석한 결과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의 구십사 퍼센트가 백신 미접종자라고 발표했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위중증률과 사망률도 유월 둘째 주와 비교해서 한 달 만에 오 점 육 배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접종을 받지 않은 사십, 오십 대 고위험군의 감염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사례를 보면은 백신이 감염 예방뿐만 아니라 중증화 위험을 줄이고 사망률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종을 통해 하루빨리 집단 면역을 형성하는 것이 감염병을 극복하는 지름길입니다. 강남구민은 물론 강남에서 접종하시는 모든 분들이 무사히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럼 여기서 강남구 코로나십구 현황과 주요 정책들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강남구 확진자 현황입니다. 오늘 사천칠백육십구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사천칠백육십일, 사천칠백육십오부터 사천칠백육십칠 번은 앞서 확진된 강남구민의 가족으로 확진받았으며 사천칠백육십구 번은 타 지역 확진자와의 접촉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천칠백오십구, 사천칠백육십, 사천칠백육십이부터 사천칠백육십사 번, 사천칠백육십팔 번은 발열 등의 증상으로 확진받았으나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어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오늘 현재 강남구가 관리하고 있는 자가격리자는 천오백삼십칠 명이며 이 중 해외 입국자는 오백삼십사 명, 국내 접촉자는 천삼 명입니다. 강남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 누적 검체검사자는 칠십이만 오천백팔십일 명입니다. 어제 사천오백십오 명의 검사자 중 해외 입국자 백팔십삼 명, 국내 거주자는 사천삼백삼십이 명이었습니다.
이어서 주요 정책입니다. 강남구가 이십칠 일까지 직장인을 위한 비대면 건강관리 프로그램 참가 기업을 모집 중입니다. 선정된 업체의 직원들은 육 주간 카카오톡 건강하소 채널을 통해 맞춤형 건강 서비스를 제공받게 됩니다. 강남구가 봄봄 청소년 영상 공모전을 개최하고 이십 일까지 작품을 모집합니다. 환경, 코로나십구 등에 대한 청소년들의 문제의식과 참신한 아이디어가 담긴 영상을 기다립니다. 강남구가 다음 달 삼 일까지 반려동물 사진 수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코로나 극복을 주제로 사진과 글을 제출하면 됩니다.
다음 주 구 일부터는 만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청장년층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 십 부제 예약이 시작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부터 이천삼 년생까지가 대상이며 주민등록상 생일 끝자리에 맞춰서 예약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 팔월 육일이라면은 팔월 십육일 이십 시부터 다음날 십팔 시까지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접종은 오는 이십육일부터 시작되며 사 주 간격으로 화이자나 모더나를 맞게 됩니다.
강남구는 코로나 사태 초기부터 조기 발견, 조기 차단의 감염병 대응 원칙에 따라서 선제 검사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습니다. 이 일부터 이백 미터 이상 초고층 건물과 지하철과 연계된 복합 건축물에 근무하는 환경미화원 천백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선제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관내 건축물 사십이 개소가 대상인데 십삼 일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주로 지하층에 밀집돼 감염병에 취약한 공유주방 스물여섯 개소에 대해서도 오늘까지 검사가 진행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팔월 들어서 피서를 떠나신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정부가 통계청 자료를 근거로 이동량을 분석한 결과 수도권은 전주보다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해 큰 변동이 없는 반면 비수도권은 육 점 사 퍼센트나 늘어나 삼 주 연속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동량 증가는 비수도권 감염 확산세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이 주가 사 차 유행을 멈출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민 여러분께서는 최대한 이동을 자제해 주시고 휴가를 가시더라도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 같은 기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지난 삼 일부터 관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이용할 수 있는 무더위 안전숙소가 네 개 호텔 사십 개 객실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당초 두 개 호텔 이십 개 객실을 준비했으나 폭염으로 힘드신 분들에게 좀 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두 배로 늘렸습니다. 가급적 많은 어르신들께 편안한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